UTB 화이팅! 아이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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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형 쏘지 맞지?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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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너 팀 어디야? 너 팀 어디야?
쪽팔린다, 씨. 쪽팔린다고.
아니 존나 잘하네.
하진아, 하진아, 천천히 써.
어, 심판님 안 보여요.
이거지.
연차 쓰기 싫은데요.
오케이. Good shot! 그래, 좋아, 좋아, 좋아.
하지 존나 잘하는데?
하지 하지 저런 느낌이야. 쟤 오늘 좋은데요?
맞다, 맞다, 파란색이야.
웃기게 하지 마라. 아,
진짜 쟤 눈치가 없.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이야, good shot.
태아야 머리 머리 살짝만 뒤로.
아, 네.
됐어, 자기 거만 봐, 자기 거만, 자기 거만, 자기 거만 봐.
다 막았어, 다 막았어.
선물, 선물, 선물. 됐어, 가자. 파울 많다, 파울 많다, 파울 많다. 파울 세 개야, 벌써 세 개. 하진아, 네가 그렇게 밀어줘야 돼.
하지 미쳤노. 파울 세 개처럼.
다음에 더 쳐.
아 연차 써야 되나 진짜. 뭐야 뭐야.
유티 화이팅!
자, 수비하자!
여기 help, help 수비!
Help!
Help 해줘야 돼. 손만, 손만, 손만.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마!
오케이.
three second violation.
니 쏴도 된다, 니 쏴도 돼. 그래.
됐어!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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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괜찮아, 괜찮아.
에이, 에이, 에이.
근데
다시 나가. 오케이, 앞에, 앞에, 앞에. 해라, 해라.
이하진, 이하진 뭐야? 폭풍 팔 득점. 와.
맞네, 하진이가 다 넣었어.
하진이가 폭풍 팔 득점 했습니다. 아, 근데 수비도 좋은데요.
웃기다. 아, 하진아 나가야 돼.
Good! 가자!
미들, 미들, 미들. 설마!
앉아 쉬어도 되겠는데요.
와, 계속 분위기 족같이 만들지 말라고.
빠져 있어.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다음부터 팀 파울이야.
건영아, 조금만 침착해.
따라.
아니 아니
진짜 지금 안 돼요. Good shot!
하진이 힘들 때 타임 한번. 하진이 힘 하진 힘들 때. 지금 지금 좀 많이 올라왔을 때.
저 차 타고 올 때 엄청 약한 척 하더니. 야, 머리 살짝.
괜찮아, 괜찮아. 건영아, 이건영, 이건영.
앉아라, 앉아라. 안 된다, 카메라.
건영아 바로 주라고, 병신 새끼야. 아, 씨발.
됐어, 됐어.
아, 머리 살짝. 어이, 왜 살려?
아, 건영아 맞았는데. 건영아, 침착해. 잘하고 있다. 아니, 침착하다, 병신 새끼가. 나이스. 코치, 코치, 최 코치.
저 뛸 수 있는 거
나가줘야 돼!
와.
아, good!
아, 든든해.
아, 형, 진짜 뒤로 가서 찍으세요.
아, 싫어.
아, 뒤로 가서 찍으세요.
Good shot!
긴장하게 하지 마.
됐다! 뭐야? 원피스 뭐야? 원피스의 직책이 뭐죠?
아니, 아니요. 병신.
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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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만! 손만 들어가니까!
까비, 까비, 까비!
형, 그냥 저, 저 앞에 찍.
아니, 나 니 나와도 된다. 내 위로 들고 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햄 앞에서 찍는 게 훨씬 더 편하다니까요, 햄이. 건우야, 자리 바꿔주라.
아니, 대겸이 때문에 어차피 안 보인다, 좀.
아니면 저, 저 끝에서 찍으세요. 그게 햄이 나을걸요.
아야.
오케이, good D! 건영이 형 good D! 됐어, 됐어! 리바! 리바!
밀어!
왼쪽, 왼쪽. 아, 왜 이러는데, 이거.
잘 먹었는데?
수비!
잘 먹었는데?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잘하고, 잘하고 있다, 잘하고 있다. 됐다!
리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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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계속해! 아이! 밀어, 밀어, 밀어!
양이 갑시다! 가봐, 가봐, 가봐! 괜찮아요, 형님.
Good shot, good shot, 형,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오빠, 오빠. 호랑이 형 괜찮아요? 랑이 형 괜찮아요?
양이 형, good, good.
우리 타임아웃이에요?
건영아, 계속 심판한테 막 항의하지 마, 항의하지 마. 근데 실제로 오는데 못 봐주는 거지. 지금 어차피 저기 팀 파울, 팀 파울.
말해.
속공 패스 느려 지금. 군사 너도 만약에 주려고 했는데
일 인분 하고 있지 않나? <laughs> 내보다 나은데.
들어와 들어와.
그좀 싫어.
아니 아직 괜찮지 아직. 니거 수비만 help 가지고. 찬스 나면 바로 보자 아까처럼.
화이팅 화이팅!
아이 하고 하고.
자, UTB!
아, 아, 아. 그때 정한 거 다 없어졌다, 야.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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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굿샷이야.
나이스.
시간 봐야 돼. 삼십 초야 삼십 초.
맞고 바로 밀어야 돼. 맞고 밀어야 돼.
버려 태화야.
어.
시간. 천천히 하나 원샷.
십, 구, 팔.
어. 아니지, 아니지, 파울 아니지.
삼, 이.